네, 안녕하세요. 메드렉스병원장 양혁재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가장, 저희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줄기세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우리가 흔히들 연골이 재생이 되냐, 무릎의 연골은 한번 손상되면 재생이 절대 안 된다고 했는데 과연 재생이 되는 거냐라는 거에 대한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데요. 어, 물론 어, 일부분은 환자분들이나 일부분들은 잘못된 오해로 해서 더 이상 치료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꽤 있는데, 줄기세포는 모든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제한적으로 손상된 사람들, 우리가 연골이 손상되고 초기에 아니면 중기 정도의 연골 손상이 있는 사람들한테 적절한 우리의 모든 치료 방법을 통해서 줄기세포를 같이 했을 때 결과가 매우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연골 손상으로 해서 손상된 사람들이 어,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이 줄기세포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보이고 있거든요. 그만큼 우리가 잘못된 선입견으로 해서 미리 치료를 포기하지 않고 어, 적절한 치료를 꼭 필요한 사람한테 받는다고 하면 결과는 매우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선입견을 갖고 치료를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혹시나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받고 결과가 안 좋아서 삼 년, 오 년 지나면 어쩔 수 없이 퇴행성 관절염이니까 그냥 참고 지내시다가 인공관절할 때까지 기다려라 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생각했을 때 과연 오 년, 십 년 동안 내가 이걸 참고 버티는 것이 과연 좋은 것인지, 아니면 차라리 조금이라도 더 적극적으로 더 좋은 병원을 찾아서 또 치료할 수 있는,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한번 찾아보는 것도 하나의 답일 것입니다. 저희 메드렉스 병원이 가장 추구하는 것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건강하게 또 노후 생활을 우리 두 다리 아니면 양측 어깨 다 쭉 뻗고 우리 관절을 건강하게 잘 쓰는 것을 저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병원에 한번 오셔서 정확한 진단과 그다음에 줄기세포가 왜 필요한 건지, 여러분들한테 그게 해당 사항이 되는 건지를 한 번쯤은 오셔서 정확한 진단과 함께 치료를 받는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있어서 결과로 이거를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치료 결과를 받고 나신 분들이 대부분 내가 이걸 몰랐었는데 진작에 치료받았으면 정말 좋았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더 이런 정보를 듣고 여러분들의 관절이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상당히 있다는 거, 내가 치료가 불가능하지 않고 내가 약만 먹을 게 아니라 한 번쯤은 근본적으로 내가 나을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전문 병원에서 찾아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면 저희 메드렉스 병원 쪽으로 오셔서 줄기세포 치료를 한번 상담받아 보시기를 권합니다. 이 줄기세포 치료가 무조건 전지전능하고 모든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여러분들 한 분 한 분한테 꼭 필요한 치료를 권했을 때 결과가 매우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한 진단을 하게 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전문가들, 저희 메드렉스 병원의 의료진들과 함께 상의를 하신다고 하면 정확한 치료 방법을 말씀드릴 테니 여러분들이 같이 상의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메드렉스 병원장 양혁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